You fired. 아, 마이크를 안 찼네요. 네. 아, 이게 고든 램지 대사가 아닌가? 제가 이제 이걸 좀 안 찼네요, 아직. 죄송합니다. 이걸 좀 차고 마이크를. 네, 지금 시간이 이제 새벽 2시여가지고, 네, 약간 좀 맛이 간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앞에 또 촬영을 또 하나 하고 좀 진행하다 보니까, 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요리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제 1일 1영상 느낌으로 삼각함수 관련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죠. 일단 뭐 사실 끝도 없는데, 근데 뭐 어떻게 다 올릴 수가 없잖아. 그래서 기본적인 우리가 개념 재료는 다 알자, 그런 의미로서 오늘은 코사인 x, 그리고 다음 타임에 탄젠트 x, 그리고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여기까지만 제가 올리고 일단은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 시험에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친구들, 근데 이제 특히 이제 내용도 모르고, 물론 이제 모르는 건 아닌데 사실 모르는 거야. 문제를 못 푸는 거는 내용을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정확하게 제가 그리는 거 똑같이 한번 그려보시고, 그리고 맨땅에 그리셔야 되는 겁니다. 보고 그리고 뭐 그냥 그런 어설픈 행동은 정확히 개념을 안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개념은 어때야 돼? 머릿속에서 그냥 튀어나와야 돼. 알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라면 끓이는데 젠장 뭐 보고 끓여도 되나? 네, 보고 끓여도 되죠? 네, 그거는 그래도 되나? 네네. 근데 이제 어떻게 해? 보고 끓여? 방법 다 알잖아. 이렇게 스프 이렇게 뿌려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물 빼고, 그죠? 물 이렇게 맞추고 그러잖아요. 우리 수학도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개념을 그런 느낌으로 라면 끓이듯이 이렇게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그런 자세로 한번 같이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힘있게. 자, 이제 지난 시간처럼 말이죠. 제가 코사인 x를 그려보기 위해서 단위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단위원이라는 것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이 0,0인 그런 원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런 다음에 요 각도를, 이 동경을 기준으로 요 각도를 x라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습니까? 그래서 x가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쓱 커질 때마다 그때 값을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요 좌표를 갖다가 뭐라고 부른다는 거죠? 얘가 1이라고 했을 때 결국에 x좌표는 코사인 x가 되고 그리고 y좌표는 sin x가 된다라고 이렇게 배웠다 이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은 이 각도가 커짐에 따라서 이 x좌표가 변동을 할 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나요? 자, 그걸 이제 진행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실, 지난번과 대칭 구조로 진행을 할 거야. 자, 그럼 봐봐. 자, 일단 코사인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우리 값들, 코사인 0도는 1이라는 거, 그죠? 1에서부터 이렇게 꺾여 내려가잖아. 그죠? 꺾여 훅 내려가는데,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 같은 경우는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상황이고, 사실 얘네 가지고 그 나중에 뭐 400도 뭐 이런 것도 다 구성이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볼게요. 자, 코사인 60도 같은 경우는 2분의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코사인 90도 같은 경우는 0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딱 요거 갖고 스타팅 포인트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실제로 봤더니 0도라는 각도에서는 X좌표가 1인 게 맞아. 오케이? 자, 저 뭐야? 저 이름 뭐야? 아유, 씨, 저 곤돌라인가 뭔가 하여튼 저 양반 이렇게 가다 보면 90도 됐을 때 X좌표 0이 되죠. 아, 딱 그 얘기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된다? 1에서부터 뚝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떨어지는 그 경사가 우리 사인 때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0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다. 우리 호도법으로 좀 써주는 게 맞죠? 됐죠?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30도가 된다는 것은 결국 그때마다 한번 체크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6분의 파이, 그리고 4분의 파이, 그리고 3분의 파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때 y좌표는 요게 1이고 요때가 2분의 루트 3이고 요때가 2분의 루트 2고 요때가 2분의 1이다. 여기까지면 이제 다 채운 거야 사실. 오케이? 자, 그 다음 계속 가볼게. 자, 그 다음을 보면 이렇게 돼. 90도까지 채웠어. 근데 그 다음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쓱 이렇게 넘어가는데 x좌표라는 걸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나요? 아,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로 넘어가는데 마이너스 몇 가지 가지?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거야. It's okay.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친구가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 결국에 180도라는 파이라는 지점에 갔을 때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 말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기에 표현을 이제 또 똑같이 해야겠죠. 맞습니까? 그 표현들을 이제 하나하나 할 건데 결국 이런 느낌이죠. 한 칸, 두 칸, 세 칸 내려갈 겁니다. 한 칸, 두 칸, 그리고 세 칸, 그리고 네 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요. 자, 그렇게 갈 건데 일단 얘기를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이거죠. 이 2분의 파이에서 30도만큼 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30도라는 것은 6분의 파이만큼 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그건데 아니면 이런 방법이 있다 이거지. 우리 대칭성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너하고 너의 가운데가 너다라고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3분의 파이와 3분의 2파이의 가운데가 2분의 파이가 되는 것이죠. 왜? 3분의 3파이가 되니까요. 괜찮죠? 오케이. 그러면 감 잡았어. 이거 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 잘 하더라고. 족밥들도. 자, 봐봐. 얘하고 얘는 4분의 몇 파이? 3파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왜냐면 둘이 더하면 4분의 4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친구랑 더해가지고 뭐가? 6분의 5파이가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게 요거일 때 몇 도야, 몇이야 라는 그거를 잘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완벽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맨 땅에다가 아무것도 없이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그거를 피나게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보니까 화면이 좀 잘려있네. 마음이 아프네. 계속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 X좌표를 계속 보는 겁니다. 270도로 갈 건데 다시 좀 플러스로 가네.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원래대로 쓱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X좌표 계속 볼게요. 어디로 가? 1로 가지. 아, 그래서 원래 1자리로 이렇게 올라간다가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It's okay. 그래서 결국 요때 값은 2파이가 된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값은 2분의 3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안에 값들을 같이 채워보고 지난번 사인 때처럼 정역, 치역, 주기에 대해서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일단 제가 또다시 3등분을 하겠죠. 3등분 이렇게 쓱 이렇게 하고 애들을 채워넣을 건데, 자, 채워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없어, 분필들이. 나의 사랑스러운 분필들. 자, 요걸로 채워볼까요? 분필 이렇게 없어? 요걸로 가자. 자, 이번엔 이렇게 채우면 될 것 같아요. 둘이 더해서 2파이가 돼야 반으로 나눠서 파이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결국에 얘랑 더해서 2파이가 되려면은 6분의 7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 6분의 12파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얘랑 더해가지고 2파이가 되려면은 4분의 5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친구랑 더해가지고 2파이가 돼야 되니까 3분의 4파이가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그때 값은, 아, 요때 안 썼네.
요 높이는 마이너스 1에서 한 칸 올라간 거잖아. 괜찮아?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될 테고, 요 높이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요 높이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여기까지 깔끔하게 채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되냐면 여기도 또다시 몇 등분? 하나, 둘, 3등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겠고, 그럼 그때 이제 값들을 채워볼 건데 너와 너가 합쳐서 3파이를 만들면 되겠죠. 그럼 3파이라는 것은 얘가 3분의 5파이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3분의 5파이. 그리고 얘랑 더해야 되니까 4분의 7파이가 되면 될 테고, 얘랑 더해야 되니까 6분의 11파이죠. 네, 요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것이고 다 채워봤습니다. 됐나요? 자, 근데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한 바퀴를 돌았으니까 다시 한 바퀴를 돌 때는 다시 리셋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 친구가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계속 반복해서 이런 식으로 갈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된다. 그래서 이 친구는 주기 함수고 그 주기가 몇 파이다? 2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괜찮으시죠? 그런 다음에 이제 정의역이라는 것은 사인 때와 마찬가지로 정의역은 모든 실수라는 구간에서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치역이라는 존재는 어땠습니까? 치역이라는 존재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존재다. 그래서 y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서 이 치역이 형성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코사인 x를 그려봤습니다. 자, 완벽하게 여기까지 다 채워넣을 수 있게 확실하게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지난 시간에 이제 사인을 배우고 코사인을 배웠잖아요. 네, 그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y는 sin x와 y는 코사인 x가 있는데요. 이 y는 sin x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원점을 기준으로 여기는 위로 가 있고 여기는 아래로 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원점 대칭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원점 대칭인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죠? 기함수라고 부르죠. 네, 이런 한 친구를 기함수로 하고 부른다는 걸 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사인 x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y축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죠. 그래서 이런 친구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은 y축 대칭이라고 부르고 이 친구를 우함수라고 부릅니다. 괜찮으시죠? 자, 근데 얘네 둘이 완전히 그냥 종이 한 장 차이야. 무슨 얘기냐면 봐봐. 이 sin x하고 이 코사인 x하고 생긴 면상이 똑같아요. 그죠? 완전 그냥 똑같이 뭐 이렇게 생긴 애잖아. 그지? 이렇게 생긴 애인데 얘를 살짝만 밀면 얘하고 똑같아. 뭐 얼마나 밀면 되냐면 요만큼 있죠?
얘를 일로 옮긴다고 생각해봐. 자, 그럼 얘를 일로 옮기면은 봐봐. 봐봐, 어떻게 돼? 이만큼이 일로 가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이만큼 일로 가니까 이만큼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똑같이 이렇게 쓱 이렇게 채워질 테고 이 노란색 그림이 얘하고 똑같다고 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공식이 있죠. 뭐죠? 이 sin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것은 결국에 식으로 쓰면 y는 sin의 x 더하기 2분의 파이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고, 이 친구는 결국 뭐하고 같다? 코사인 x랑 같다는 바로 그 공식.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뭡니까? 2분의 파이나 뭐 이런 애랑 엮였을 때 각의 이름이 변한다는 그 공식 있죠? 그거하고 같이 엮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in x와 코사인 x의 그래프를 알아봤습니다. 확실하게 단련하셔가지고 자기 것만 만들어도 평타 이상을 칠 거야. 알겠지? 이 개념들 어떻게? 맨 땅에다 그냥 쓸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확실하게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